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깊은 잠에서 깨워주시고 저희의 몸과 마음을 일깨워 주시사 또 재촉해 주셔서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 오늘도 찬송하게 하시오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당연히 이 자리에 있어야 할 사람들이 있지 못하는 사람도 많고 지금도 깨어서 이 자리를 사모하면서도 건강이 허락지 않아서 못 나오는 사람도 많고 병원에 입원해 있으면서 클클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이 자리를 사모하는 그런 귀한 주님의 자녀들도 있습니다. 그러하오나 저희들을 이처럼 사랑해 주셔서 우리 모두 건강한 사람들이 아닙니다마는 오늘도 건강하게 하시고 우리가 이렇게 큰 믿음을 가지고 살지 못합니다마는 이만큼의 믿음을 가지고 살게 하시는 것 진심으로 감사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에 우리가 얼마나 더 머물러야 하는지 알지 못하겠습니다. 그러나 임산한 부인에게 해산의 날이 가까워오는 것처럼 그렇게 우리의 이 세상 떠날 날이 가까워오고 있는 것만은 사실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가까워오고 있는 하늘나라를 바라보면서 오늘 내가 해야 할 도리를 다 할 수 있게 해주시길 바라며 특별히 이 새벽 한 시간 주님 앞에 바치는 이 일만은 주님의 부름을 받아 요단강을 건너가는 그날 아침도 계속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큰 일은 못해도 일하며 살게 하시고 소중하게 특별한 일을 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항상 주의 나라를 위해서 쓰여지는 그런 사람으로 살게 해 주시옵소서. 위로받기보다는 위로하는 사람으로 살고 구제받아야 하는 사람보다는 구제하는 사람으로 그렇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끝까지 주를 섬기며 주를 찬양하며 주께 기도하며 살게 하옵소서. 나 자신을 위해 기도하고 가정을 위해 기도하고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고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그리고 이 나라와 이 세계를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의 간절한 기도가 응답되는 것을 항상 듣고 보고 체험하며 살게 해주시옵소서. 우리가 다 넉넉한 건강을 가지지 못하고 있으나 새벽마다 주님 앞에 나옴으로써 병을 이길 수 있게 하시고 마음의 병과 육체의 병도 다 이기고 건강한 몸으로 건강한 심령으로 승리 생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에 능력이 있게 하시고 이 말씀이 어두움을 물리치고 이 어두운 세상을 밝힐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거룩한 생명력이 이 말씀을 통해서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이 죄와 근심과 절망으로부터 구원받는 역사가 있게 해 주시옵소서. 자비하신 주여, 저희 교회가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우리 교회의 모든 성도들 하나하나가 참으로 감사한 마음으로 주를 섬기며 또 섬길 때마다 기쁨이 있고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를 하나님의 말씀과 진리 위에 채워주시고 온 국민이 한 마음 한 뜻 되게 하시고 주님 앞으로 돌아오게 하옵소서. 원컨대 사신우상과 교만과 더러운 일과 그리고 불신앙에서 벗어나서 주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 북녘 땅에도 속속히 천리장막을 거두어 주시고 고난의 행진이 멎게 하시고 무너진 제단을 다시 쌓을 수 있게 하옵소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을 그들에게 나타낼 수 있게 하시고 그리고 저들이 그 거룩한 사랑을 받으면서 용기를 얻고 새로운 지혜를 얻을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오늘도 해외에 있든지 여행 중에 있든지 유학 중에 있는 학생들 그리고 공부하는 학생들 다 돌보아 주시고 눈동자와 같이 늘 보호하시옵소서. 병중에 있는 자와 슬픔을 당한 가정에 큰 위로를 베풀어 주시며 실직자와 근심이 많은 그런 가정 가정 보살펴 주시고 소망의 식구들에게 참으로 높은 소망이 있게 하시고 오늘도 밝은 마음으로 주를 찬양하는 날이 되게 하옵소서. 또한 수양회에 나가 있는 학생들이나 이를 위하여 수고하는 분들, 오늘도 교회에서 여러 가지로 봉사하는 분들의 그 마음 마음 속에 주님 함께 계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계속해서 아모스 오늘 6장 보게 됩니다. 아모스 6장입니다. 1절로부터 14절 끝절까지 봉독하게 되겠습니다. 아모스 6장 1절로 14절입니다. 지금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화 있을진저 시온에서 안일한 사마리아 산에서 마음이 든든한 자 곧 열국 중에서 우수 유명함으로 이스라엘의 족속을 따르는 자들이여, 너희는 갈대아를 건너하고 거기서 하맛으로 가고 블레셋 사람의 가드로 내려가 보라. 그곳이 이 나라보다 나으냐? 그 토지가 그보다 넓으냐? 너희는 흉한 날이 멀다 하여 강포한 자에 가까워지게 하고 상아 상에 누우며 침상에 거기에 지게를 펴며 땅에서 어린 양과 우리의 송아지를 취하여 먹고 비파에 맞추어 헌노래를 지글거리며 다윗의 상에 위하여 악기를 제조하며 대접으로 포도주를 마시 귀한 기름으로 마르게 하며 요셉의 환난을 인하여 근심치 아니하는 자로라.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사로잡히는 자 중 앞서 사로잡히리니 기지개는 켜는 자의 떠는 소리가 그치리라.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주 여호와가 자기를 위하여 맹세하였노라. 내가 야곱의 영광을 잃어버리고 그 영광을 미워함으로 그 성을 거기에서 가득하고 대적 그 불리우리라 하시니라. 한 집에 사람을 사람이 다 죽을 것이라. 죽은 자들의 친척 곧 시체가 불사른 자가 그 뼈에 밖으로 나가 그 집에 내실에 있는 자에게 묻기를 아직 너와 함께한 자가 있느냐 하여 대답하니 아주 없다 하면 저도 말하기를 잠잠하라. 우리가 여호와의 이름을 거치지를 못할 것이라 하리라. 보라, 여호와께서 명하심으로 큰 집이 침을 받아 갈라졌으며 당연마다 터지리라. 말들이 어찌하여 바위에서 달리겠으며 소가 어찌하여 밭과 같겠느냐. 그런데 너희는 공법을 쓸개로 변하여 정의를 열매를 쓸개로 변하여 허무한 것을 기뻐하며 이르기를 우리의 뿌리에 뽑은 힘으로 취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는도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이스라엘의 족속아 내가 한 나라를 일으켜 너희를 치리니 너희가 하맛과 읍으로부터 하마마 되시겠다 하지 너희가 학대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주신 말씀에 아모스를 통해서 이스라엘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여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는 그 지도자들에 대한 죄를 책망하는 그런 말씀이 옵시다. 언제든지 지도자는 마치 목자와 같고 그 백성들은 다 양과 같은 그런 입장에 있습니다. 언제든지 지도자의 죄가 먼저입니다. 그래서 지도자는 남을 가르치는 자, 인도할 수 있는 사람은, 지도급에 있는 사람은 언제나 책임이 크고 죄가 더 큰 것이옵시다. 왜냐하면은 양이 살고 못 살고 하는 것은 지도자에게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흔히 우리가 말하기를 운문이 맑아야 아랫물도 맑다 하는 말을 합니다만은 사실로 그렇습니다. 지도자가 먼저 바로 서면 그 백성도 따라서 바로 서게 되어 있는데요. 멸망하게 될 때는 지도자들이 먼저 타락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불행입니다. 다시 좀 더 영적으로 깊이 생각하면은 하나님께서 백성의 죄를 심판하실 때는 먼저 좋은 지도자를 다 제거하십니다.
거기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또 좋은 지도자는 다 쓸만한 사람들은 지도자로 나서질 않습니다. 성경에 분명히 말씀하지만 지혜로운 자가 환난 날에는 숨는다고 했습니다. 아무리 나와서 일하라고 부탁을 해도 안 나옵니다. 다 요새 말로 고사합니다. 안 하겠다. 바로 그것이 불행입니다. 이런 지도자가 꼭 없는 것도 아니에요. 훌륭한 분들이 있지만은 그런 상황에서는 나타나질 않습니다. 그리고는 오히려 어리석은 자, 미련한 자, 나서서는 안 될 사람들이 나섭니다. 그래서 이 타락한 사람, 도저히 지도자가 될 수 없는 사람들이 지도자가 됐습니다. 그 자체가 심판입니다. 그것이 또 멸망의 징조입니다. 그걸 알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좋은 지도자를 주시는 것 큰 복이요. 좋은 지도자가 나타나게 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은총이로시다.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아주 심판받는 지도자, 그리고 도저히 그 자리에 있어서는 안 될 사람들이 여기 있는 거예요. 그래서 멸망을 재촉하게 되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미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죄가 죄요. 그 죄 중에 더 큰 죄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죄요. 그래서 회개하지 않는 죄입니다. 그리고 그보다 더 절박한 죄가 있어요. 아주 멸망 직전, 그게 바로 교만한 죄입니다. 교만이라고 하는 죄입니다. 여러분, 저는 그 어거스틴이 그 책에서 하고 있는 말을 늘 마음 가운데 새길 때가 있습니다. 그건 깊은 체험에서 하는 말입니다. 예? 깊은 체험에서 또 높은 신학적 수준에서 하는 말입니다. 교만한 의인보다 겸손한 죄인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다고. 어떤 형식적으로 볼 때 혹은 윤리도덕적으로 볼 때는 이 죄인보다 의인이 훨씬 나아요. 여러모로 낫죠. 그러나 그 마음에 교만이 있어요. 또 한 사람은 이건 죄인이에요. 이거 자타가 인정하는 죄인이에요. 그러나 그 속에는 겸손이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 어느 쪽을 사랑하십니까? 자, 이제 주님의 말씀으로 돌아가 봅시다. 예수님 당시로 보아도 바리새교인 서기관 이 사람들 대단한 사람들이에요. 거룩한 생활이 전문이에요.
죄를 안 지키기 위해서 고개를 숙이고 눈을 감고 다니다가 들어받아서 이마에 피가 흐르는 사람들이에요. 이게 보는 게 말썽이다. 여자를 보니까 이게 문제가 된다. 안 봐야 돼. 눈 감고 다닌다. 딱 하고 봐. 그래서 이마에 피가 마르지 않았다잖아요. 상처가 날만 하면 또 받아요. 이 피가 여기 흘러 있으면 아, 저 사람은 경건한 사람이다. 그랬어요. 이게 눈 뜨고 다니는 사람들 다 시원치 않은 거지. 그렇게 살아요. 그렇게. 경건하고 깨끗하고 정결하게 성전에서 기도하고 시간이 되면은 길거리에서 기도하고 하루에 3번 기도하는데 길을 가다가 아이고 12시가 됐거든요. 그럼 손을 들고 기도하는 거예요. 또 장사 뭘 사러 갔다가 지금 우리 말로 말하면 백화점 앞에 갔다가도 아, 이게 기도 시간이거든요. 탁 서서 오 주여 하고 기도할 거예요. 이렇게 살았다는 말이에요. 형식적으로 볼 때야 단연 바리새 교인이 좋지. 의롭고 깨끗하고 정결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들은 교만했어요. 세리와 죄인이라는 사람들은 그건 자타가 인정하는 죄인이에요. 용서받을 수 없는 죄인, 더러운 사람들이에요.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다 더러워요. 그러나 그들은 겸손했어요. 그래서 언제나 예수님은 죄인 세리를 사랑하시고 교만한 바리새 교인을 물리쳤다는 것을 꼭 잊지 말아야 합니다. 깊이 생각할 문제예요. 뭐 조금 더 낫고 덜하고 내가 나보다 좀 낫고 남은 얼마나 더 낫습니까? 그런 시각 자체가 무서운 교만이에요. 그 누구도 비판할 생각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를 내가 정죄할 생각하지 마세요. 언제나 이 겸손이라는 거 아주 중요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교만해요. 회개하지 않아요. 무서운 선지자의 심판, 그 예언을 들으면서도 뉘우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늘 성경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시온에서 안일한 자와 사마리아 산에서 마음이 든든한 자, 안일한 자, 든든한 자, 이렇게 말했습니다. 시온에서 안일한 자, 이게 뭔고 아니? 시온산, 예루살렘을 둘러싼 시온산, 이건 자연적인 요새예요. 든든하다. 누가 쳐들어오느냐? 문제없다. 우리는 안전하다 하는 거예요. 그게 안일한 사람이고요. 또 하나는 사마리아 산에서 하는 건 사마리아에 있는 산성을 말하는 거예요. 사마리아에 있는 요새, 산성 요새에 머무르면서 우리는 든든하다. 마음이 든든한 거예요. 그걸 의지하고, 자, 시온산을 의지하고 사마리아 요새를 의지하고 든든하다. 그리고 회개할 생각하지 않아요. 멸망이라니 무슨 소리야?
재앙이라니 무슨 재앙이 있단 말인가. 그래서 저들은 아주 안일하고 죄에서 떠날 줄을 몰라요. 오늘 성경에 보니까 근심치 아니하더라 그랬어요. 근심이 없어요. 고린도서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죠. 신령한 근심은 구원에 이른다 그래서요. 걱정해야 될 것은 걱정해야 돼요. 먹을 것이 있는가 없는가 그건 걱정 안 해도 돼요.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뜻에서 멀어지지 않았나 그건 걱정해야 돼요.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그건 걱정해야 된단 말이에요. 더구나 무서운 선지자의 예언, 그 심판의 메시지가 이미 전해지고 있어요. 이 메시지를 들으면서 어찌 근심하지 않겠어요? 이 걱정 없는 사람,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아주 둔감해서요. 깨달음도 없고 뉘우침도 없고 두려움도 없어요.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두려움이 없어요. 그건 끝이에요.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에 요셉의 환난을 인하여, 요셉은 이스라엘을 대칭하는 말입니다. 환난 앞에 있는 환난을 인하여 근심치 아니하는 자로라. 그랬어요. 근심치 아니하는 자. 이런 사람들이에요. 그런 거로 하나님께서 이제 그들을 사로잡히게 하겠다. 깜짝 놀라겠다. 전부 멸망하게 되는 그런 사건이 앞에 있겠다 하는 말씀이고요. 그 다음에 또 보면 여기에 12절 끝에 가서 봅니다. 너희는 공법을 쓸개로 변하며 정의의 열매를 인진으로 변하여. 이 공법과 정의, 그게 변질시켰다는 거죠. 공법과 정의, 변질케 했다는 것입니다. 인진이라는 말은 다른 말로 소태라고 하는 말이에요. 아주 쓴 나무 껍질의 이름입니다. 인진은 아주 쓴 것이에요. 왜 공법을 변해서 이렇게 쓸개같이 만들었냐 그게요. 그건 다름이 아니에요. 저들이 교만을 이렇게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좋은 예가 바리새교인입니다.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율법에다가 전부 덧붙였어요. 율법을 어렵게 만들었어요. 예를 들면 안식일을 지킨다 할 때에, 자, 안식일에는 일하지 말아야 한다. 그래서는 지팽이도 가지고 가면 안 된다. 장님이 가지고 가는 것은 괜찮지만 멀쩡한 사람이 지팽이를 들고 다니면 그것도 일하는 거다.
불을 켰으면 끄지 말 것이고 껐으면 켜지 말 것이고 옷고름이 풀어졌으면 매지 마라. 맸으면 풀지 마라. 그럼 옷고름 푸는 것도 그거 일하는 거거든요. 까다롭게 만들어서요. 수백 가지의 조항을 만들었어요. 그 자기들은 지키고 우리는 율법을 지킨다 하고 교만하고 백성들은 아예 지킬 생각도 못해요. 우린 아예 포기했다. 우리는 아예 포기하고 그 아예 지옥 갈 셈치고 그리고 사는 거예요. 이것을 여기서 책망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법은 기쁜 마음으로 지켜야 되고 자유로운 마음으로 지켜야 되고 좀 더 나아가서는 감사한 마음으로 지켜야 돼요. 우리 차를 몰고 나가봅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이제 신호등이 있습니다. 자, 이 신호등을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이 신호등이 고마운 겁니까? 귀찮은 겁니까? 저 붉은 신호등 혹은 푸른 신호등이 바뀌고 있는데 이 얼마나 고마운 겁니까? 저것이 있어서 이 질서를 잡아주고 모두가 저 신호를 따름으로써 우리가 편안하게 갈 수 있고 부딪히지 않을 수가 있는 겁니다. 어쩌다가 전기가 나가서 신호등이 꺼지고 나면은 아주 난장판이에요. 이 신호등이 얼마나 고마운 겁니까? 교통질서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우리를 자유롭게 하는 겁니까? 그러나 이미 법에서 떠난 사람, 소위 무법자라는 사람들은 그게 아니에요. 법을 싫어해요. 법을 괴로워해요. 어제도 내가 공교롭게 두 건이나 겪었습니다만은 우리 교회 주변에 일방도로가 있는데 일방도로를 거꾸로 들어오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거가 들어오면 자기도 들어오다가 멈췄다 멈췄다 하면서 기회를 보면서 들어오는데 꼭 도둑질하는 사람 마음이 돼요. 그거 왜 그렇게 하느냐? 조금 도울 생각하고 이 일방도로를 지켜주면 얼마나 좋을 텐데. 이 사람은 왜 이거 일방도로 만들어가지고 나를 괴롭히나 그 생각이죠. 이게 바로 공법을 쓸개로 만드는 거예요. 법을 감사함으로 지키는 그런 사람이 돼야 돼요. 하나님의 법을, 자, 안식일을 지켜라, 부모를 공경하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이 모든 말씀이 이게 어떻게 어려운 법이냐고요. 이건 우리를 자유케 하는 것이죠. 우리를 행복하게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불의한 지도자들이 이 공법을 전부 쓸개를 만들었어요. 변하여 쓸개를 만들고 또 어려운 걸로 만들어서 사람들을 괴롭히는 거예요. 이 자체가. 또 그리고 그 자기들이 시행하고 있는 법을 가지고 많은 사람을 괴롭히는 거예요.
소위 법이라는 이름으로 많은 사람을 괴롭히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백성들이 볼 때는 자, 이게 이 법이 우리에게 자유를 주고 기쁨을 주는 게 아니라 고통을 주고, 그리고 이 법이 바로 우리를 죽이는 거죠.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공법을 쓸개로 변함, 정의의 열매를 인진으로 변하여 허무한 것을 기뻐하며 이르기를 우리의 뿔은 우리의 힘으로 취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는 자로다. 뿔, 즉 힘을 상징하는 권력의 상징입니다. 우리 권력은 우리 것이다. 법은 내가 만드는 것이다. 내가 곧 법이다. 바로 그것이 멸망 직전에 있는 교만이에요. 내가 곧 법이다. 내 마음대로 개헌하고 법을 만들고 또 내 마음대로 법을 해석하고 내 마음대로 법을 적용하고, 이것이 죄란 말이에요. 오늘도 가만히 보면은 불의한 일을 정당화하기 위해서 정의를 쓸개로 만드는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또 상식에 어긋나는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아무것도 아닌 일을 가지고 그렇게 큰 문제를 만들어요. 그래서 백성을 얽어매는 거죠. 이런 것들이 다 교만이요 멸망의 징조가 된다는 걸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법을 지키느냐 아니면 법을 내가 법을 거역할 뿐만 아니라 거역한 내 행위를 정당화하기 위해서 공의를 쓸개로 만들고 있다는 말이죠. 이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심판하십니다. 물론 힘이 없는 백성들은 이 무서운 법을 따를 수밖에 없죠. 권력자가 이게 법이다, 이건 내가 법이다. 그리고 가진 학대를 해도 도리가 없어요. 그냥 따르겠죠. 하지만 하나님은 용납지 않습니다. 그걸 알아야 됩니다. 언제든지 법은 법 자체가 중요한 것이지, 내가 법을 마음대로 해석하고 남대로 적용하면서 나 중심적으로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이건 하나님의 공의에 대한 도전이에요. 하나님의 공법에 대한 정면 대결이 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뭐냐 하면 스스로 교만해서는 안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신령한 문제에 대하여 근심할 줄을 알아야 합니다. 이 근심도 없이 안일하게 편안하다, 무사하다, 괜찮을 거다, 이러한 안일주의적 낙천주의가 세상을 망하게 하는 것이고자.
그리고 바른 지도자가 보이지 않는다고 하는 것이 언제나 슬픈 이야기입니다. 그런 거로 하나님이여, 우리에게 바른 지도자를 주시옵소서. 바른 공의가 지난 시간에 말씀한 것처럼 공법이 물같이 정의를 하수같이 흐르게 하소서. 공법이 물같이 정의가 하수같이 이 땅에 충만하게 하옵소서. 한 그런 간절한 기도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주님 가르치신 기도를 드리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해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